자, 2번 문제는요. 1번의 답이 3번이 아니라 4번, 4번. 자, 2번 문제는 공직분류인데 이것도 어려움이 없었죠. 뭐 위급열, 군유 등 갖고 푸는 문제인데, 자, 2번의 답은 이거는 3번이죠. 비슷한 유사한 광범위하게 유사한 성격의 직렬을 넓게 묶은 거, 이게 직군이죠. 이거는 맞고 좀 옳은 걸 찾은 거니까요. 자, 종류는 다르지만 곤란도에서 이거는 뭐예요? 종류는 다르지만 곤란도 책임, 이거는 등급이죠. 등급. 등급 틀렸고. 자, 2번은요. 종류는 유사하지만 곤란도와 책임도도 다른 직무의 직급이라고 한다. 직급은 종류도 유사하고 곤란도 책임도도 유사한 직위군, 그걸 직급이라고 하는 거죠. 직급. 이 종류는 유사하지만 곤란도 책임도가 서로 다른 직급의 군을 직렬이라고 하는 거죠. 직렬. 이건 틀린 것이고. 자, 4번. 동일한 직급 내에서 담당 분야가 동일한 직무의 군, 그러니까 이거는 그 동일한 직무의 군으로서 직렬을 세분한 거가 직류죠. 직급이 아니라 동일한 직렬 내에서 분야가 특별히 유사한 직무들의 군, 이렇게 쪼갠 거, 직렬을. 그게 바로 직류거든요. 그러니까 직류라는 것은 동일한 직렬 내에서 담당 분야가 동일한 직무의 집합이지 동일한 직급이 아니에요. 직렬을 세분한 거죠. 직렬. 직렬 세분한 거. 자, 그래서 이거는 틀렸죠. 예, 맞는 거는 3번만 맞겠죠. 직군.